불당동 갤러리아 백화점 앞 대로변 차량 신호등엔 잔여시간 표시장치가 설치돼 있습니다. 이 장치는 전국적으로 단 네 곳만 설치돼 시범 운영하고 있는데 이 중 두 곳이 천안에서 운영 중입니다. 경찰청은 시범 운영에 들어가면서 과속 유도 예측 출발 강화 등 부작용을 평가해 확대 실시하겠다는 방침을 세웠는데요. 운전자들은 대체적으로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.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천안시가 경찰청과 함께 시범사업으로 운영 중인 차량신호 잔여시간 표시장치입니다. 현재 천안시에는 불당동 갤러리아 백화점 앞 사거리와 두정동 현대자동차 앞 사거리 두 곳에서 이 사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 사업은 대구광역시와 경기도 의정부시 각 한 군데 등 총 네 곳에서 진행 중입니다. 이 장치는 주행신호와 정지신호 시 신호 옆에 장치된 타이머가 남은 시간을 표시해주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. 운전자들이나 보행자들은 미리 시간을 예측할 수 있어 보다 안전한 운행과 보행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게 경찰과 지자체 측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. 시범사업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천안서부경찰서 관계자는 차량 정지 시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알 수 있고 예측 출발을 억제해 신호위반을 줄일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전했습니다. 실제 천안에서 이들 두 곳 구간을 이용해본 시민들은 대체로 시스템에 만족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신호 대기 시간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마냥 기다렸던 이전보다는 새로운 느낌이 들었어요. 음, 사고도 충분히 줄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천안시 곳곳에 아주 많이 활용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이곳은 차량도 많지만 보행자들도 많은 곳이거든요. 차량들이 예측 출발을 하거나 황색불에서 사거리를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시스템으로 인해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경찰은 천안에서 이 사업을 운영한 지 약 사 개월밖에 되지 않은 만큼 객관적 데이터를 갖고 있지는 않다고 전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천안시는 타 도시에 비해 적극적인 자세로 이번 사업 공모에 임했고 그 결과 기초자치단체로는 이례적으로 두 곳의 시범구역을 유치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지자체에서 관심 있어 하는 지자체에서 이제 저희 쪽으로 이제 수요조사 했을 때 관심을 보이셨고, 아, 이제 협의 과정에서 저희가 어, 최대한 좀 저희도 많이 설치해서 좀 데이터를 충분히 확보를 하는 게 중요했고요.
음. 음.
단속 장비가 한쪽에는 있고 한쪽에는 없고, 이런 장소하고 또 이제 동시 신호로 운영되는 장소여야 되다 보니까 뭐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.
음. 예.
경찰 측은 앞으로 한두 달 정도 지나면 이 사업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 자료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.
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.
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.